가을이 깊어지면서 단풍을 보러 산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선선한 바람과 맑은 하늘이 걷기에 참 좋은 계절이죠. 주말이면 등산복 차림의 시니어 분들로 산이 북적입니다. 건강도 챙기고 자연도 즐길 수 있어서 일석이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 나선 등산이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관절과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안전하게 등산을 즐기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등산은 여러 면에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요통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어 만성 척추 질환 완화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근지구력을 높이고 체지방을 줄여줍니다. 마음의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걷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규칙적인 등산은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무리한 등산은 오히려 질환과 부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체지방이 지나치게 적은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근육량이 부족하면 관절에 가는 충격을 흡수하기 어렵습니다. 평소 운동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등산을 시작하면 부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철수 할아버지는 작년 가을 친구들과 등산을 갔다가 무릎을 다쳤습니다. 평소에는 가벼운 산책만 하시던 분이었는데 갑자기 높은 산에 오르셨던 겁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내려오면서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통증이 계속되어 결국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의사는 무릎 연골에 무리가 갔다고 진단했습니다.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내리막길을 걸을 때가 특히 조심해야 할 순간입니다. 이때는 체중의 3배에서 5배에 달하는 하중이 무릎과 허리, 관절에 전달됩니다. 평지를 걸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부담이 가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등산할 때는 평지보다 절반 정도 속도로 천천히 걷는 것이 좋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내디드세요. 내려올 때 보폭을 크게 하거나 뛰면 넘어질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낙엽이 쌓인 길은 미끄러우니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배낭 무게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체중의 10%를 넘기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라면 배낭은 6kg 이하로 꾸리는 것이 좋습니다.
물과 간식, 응급약품 정도만 챙기고 불필요한 짐은 빼는 것이 좋습니다. 무거운 배낭은 허리와 어깨에 부담을 주고 균형을 잃기 쉽게 만듭니다. 등산화 선택도 신중해야 합니다. 너무 꽉 끼면 발이 붓고 물집이 생깁니다. 반대로 너무 크면 발이 헛돌면서 발목을 삘 수 있습니다. 발 사이즈에 맞으면서도 발목을 잘 지지해주는 등산화를 선택하세요. 양말도 두툼하고 땀 흡수가 잘 되는 제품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등산용 지팡이를 사용하면 체중을 분산시켜 관절과 허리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내리막길에서 지팡이는 큰 도움이 됩니다. 지팡이를 앞쪽에 짚고 천천히 내려오면 무릎에 가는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지팡이 사용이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없어서는 안 될 동반자가 됩니다. 요즘은 가볍고 접을 수 있는 지팡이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가을철에 특히 주의해야 할 질환은 무릎 관절증입니다. 무릎 관절증은 관절 연골이 닳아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시큰거립니다. 증상이 진행되면 평지를 걸을 때도 통증이 느껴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김영자 할머니는 지난 가을 단풍 보러 갔다가 무릎이 아파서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통증이었지만 집에 돌아온 후 점점 심해졌습니다. 며칠 동안 집에서 쉬었지만 통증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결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무릎 관절증 초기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약물치료와 물리치료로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무릎 건강을 위해서는 산을 오를 때보다 내려올 때 자세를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올라갈 때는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심폐기능에 부담이 갑니다. 하지만 내려올 때는 무릎과 관절에 충격이 집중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내리막길 자세를 강조합니다. 내리막에서는 뒤쪽 다리를 조금 더 깊게 구부려 주세요. 그러면 앞다리에 걸리는 하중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로 걸으면 충격 흡수가 잘 됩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는 것만으로도 무릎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려서 더 위험합니다. 발을 디딜 때는 발 뒤꿈치부터 살짝 닿게 하고 전체 발바닥으로 체중을 분산시키세요. 급하게 발끝만으로 디디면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한 걸음씩 확실하게 디디고 다음 발을 내딛는 습관을 들이세요. 바위나 나무 뿌리를 디딜 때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평소에도 관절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을 날씨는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관절이 차가워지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무릎 보호대나 레깅스를 착용해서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생활 속에서 움직임을 늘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자연스럽게 걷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낮은 층에서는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움직이세요. 집안일을 하면서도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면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기온이 따뜻한 낮 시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에는 기온이 낮아서 근육과 관절이 경직됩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가 운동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도 생성되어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가벼운 조깅이나 자전거 타기처럼 무리가 적은 운동을 권합니다. 수영이나 아쿠아로빅도 관절에 부담이 적어서 좋습니다. 물속에서는 부력 때문에 체중 부담이 줄어듭니다. 평지 걷기부터 시작해서 점차 거리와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통증이 심해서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끼신다면 빨리 병원을 찾아 진료를 받으세요. 통증을 참고 계속 등산을 하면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초기에 치료하면 간단한 방법으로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수술이 필요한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한강병원 정형외과 김도현 전문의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관절염 초기에는 약물이나 주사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기 단계로 넘어가면 자가 골수세포 주사 등으로 연골 재생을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통증이 심할수록 정확한 진단이 중요합니다. 엑스레이나 MRI 검사를 통해 관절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박민수 전문의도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비만은 무릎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체중 조절이 중요합니다. 체중이 1kg 늘면 무릎에 가는 부담은 3kg 이상 증가합니다. 그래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관절 건강의 첫걸음입니다. 자전거 타기, 수영, 천천히 걷기 같은 운동은 무릎에 부담이 적어 도움이 됩니다. 등산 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스트레칭은 최소 10분 이상 충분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종아리, 허벅지, 허리, 어깨를 중심으로 풀어주세요. 특히 무릎 주변 근육을 잘 풀어주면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등산 후에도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면 다음날 근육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등산 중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탈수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틈틈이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도 챙겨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나 에너지바 같은 간단한 음식을 준비하세요. 당분이 떨어지면 어지럽거나 힘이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저혈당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등산 코스를 선택할 때도 자신의 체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1시간 정도 걸리는 낮은 산부터 시작하세요. 점차 익숙해지면 코스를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리하게 높은 산에 도전하면 중간에 포기하기도 어렵습니다. 날씨도 꼭 확인하고 출발하세요. 비가 오면 산길이 미끄러워서 위험합니다. 안개가 끼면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으면 과감하게 일정을 연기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건강을 위한 등산은 무리가 아닌 자신의 몸에 맞는 속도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욕심을 버리고 천천히 즐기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젊었을 때처럼 빨리 오르려고 하지 마세요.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면서 주변 경치를 감상하는 여유를 가지세요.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안전하게 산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등산으로 행복한 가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일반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 증상이 지속되면 전문의 진료를 권합니다.